가상화폐 거래소 빗썸과 업비트, 그리고 클립이란 전자지갑 서비스를 제공하는 카카오 계열사 그라운드엑스. 검찰은 김남국 의원의 가상화폐 의혹과 관련해 이들 세 곳에 대해 이틀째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. 지난해 두 차례 기각됐다 세 번째 만에 발부된 압수수색 영장엔 정치자금법과 범죄수익 은닉규제법 위반, 조세포탈 혐의가 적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김 의원이 보유했던 각종 코인의 거래 내역을 들여다보며 불법 자금이 오갔는지를 따져보겠다는 구상입니다. 이와 관련해 지난해 초 빗썸 전자지갑에서 김 의원 명의의 업비트와 클립 전자지갑으로 백이십칠만 개가 넘는 위믹스 코인이 옮겨졌는데 정치권과 가상화폐 업계에선 입법 로비나 미공개 정보 이용 의혹 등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. 위믹스 말고도 김 의원이 거래한 코인은 메콩코인, 마블럭스, 클레이페이 코인 등 사십여 종에 이릅니다. 특히 출시 직후 삼십억 원어치나 매수한 클레이페이 코인처럼 공격적인 성향을 보인 배경에 불법 소지가 있는지도 검찰이 들여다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하지만 김 의원은 줄곧 자신을 둘러싼 의혹을 강하게 부인해왔습니다.
그래서 의정활동을 하는 동안에 그런 미공개 정보를 얻을 생각도, 아니 평생을 살면서 그런 생각도 안 했지만 그런 정보를 얻을 기회조차 없었다. 단언해서 말씀드립니다.
검찰은 압수수색에서 확보한 거래 내역을 토대로 김 의원이 최초로 코인을 입수한 경로와 그 과정에 다른 지갑 주인이 존재하는지 등을 확인한다는 방침입니다.